Good morning everyone. 저희는 지금 이제 드디어 본격적인 광고 촬영을 하기 위해서 홍콩 오션파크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홍콩의 아침은 여전히 날씨가 좋고 택시 왔다! 자, 드디어 오션파크에 도착을 했고요. 여기가 바로 홍콩 롯데월드와 비슷한 거죠. 에버랜드와. 네, 놀이동산인데 광고 촬영인데 좀 그래도 뭔가 즐겁네요. 광고 주제가 뭐냐면요, 저희 억섭호가 재밌게 노는 영상을 찍어주면 되는 게 저의 미션입니다. 네. 어, 사람들이 많네요. 오늘 토요일이었고 또 주말이어가지고 사람이 좀 많이 있는데 약간 에버랜드랑 비슷한 느낌이네. 에버랜드. 지금은 알 수 없는 열차에 탔어요. 이 열차를 타고 이 놀이공원의 꼭대기로 올라간다고 하네요. 네. 천장에 보면은 막 별들이 있는데 지금 크리스마스 시즌이라서 막 그래서 뭐 한국말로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나온다나 뭐라나. 아무튼 열차를 타고 꼭대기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뒤에 보이는 게 저희가 타고 온 열차인데 요걸 타고 이제 놀이공원 끝, 끝자락? 네, 맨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지금. 네, 이제 본격적으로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의 첫 번째 미션은요, 여기 오션파크에는 신기한 동물들이 있대요. 희귀동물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 희귀동물을 찾는 미션인데 제일 빨리 그 희귀동물을 찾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네, 잘 할 수 있을런지 모르겠네요. 지금 안적씨는 또 똥 싸러 갔어요. 이 홍콩 음식들이 좀 짜고 그래서 그런지 배탈이 났나봐요. 자, 저는 지금 <laughs> 제가 일 차 미션에서 제일 첫 번째로 가오리를 찾는, 네, 미션에 걸려서 지금 가오리를 찾는데 사십사 분이나 걸렸습니다. 이 오션파크가 너무 커가지고 지금 이제 밥을 먹으러 갑니다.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네. 밥을 일단 먹고 나머지 유준호 씨와 안재혁 씨도 미션을 수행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밥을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I'm ready. 오. 밥 먹는 곳에 왔는데 여기는 수족관 식당인데 안에 펭귄이 있대요. 식당 안에. 아, 여기 왔으면 놀이기구를 타야 되는데 지금 뒤에 놀이기구가 엄청 많은데 시간이 되면은 놀이기구 타고 놀고 싶네요. 놀러 온 거 같기도 하고 일하러 온 거 같기도 하고, 네, 되게 애매한 기분인데, 네, 아무튼 기분은 좋아요. 이런 광고 촬영은 또 처음이기 때문에 좀 딱딱한 분위기보다는 좀 자유로운 분위기라서 재밌어요. 자, 지금 식당 안으로 들어갔는데 오, 되게 시원합니다. 벽이 일단 얼음벽이에요. 보이시죠? 나름 크리스마스라서 크리스마스 분위기는 있네요. 직원분들도 산타 모자를 쓰고 계시고 진짜 펭귄 있어, 식당 안에. 안녕 펭귄아. 펭귄아 안녕. 오, 자유롭게 헤엄을 치네요. 난 펭귄이 저렇게 헤엄 잘 치는지 몰랐어요. 오, 오. 자, 홍콩 물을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배.
이거 레몬인가?
제가 어제부터 느낀 건데 홍콩은 찬물을 안 마셔요. 미지근한 물 아니면 따뜻한 물을 마시는데 이유가 있나요?
겨울이어서 지금.
아, 겨울이어서 따뜻한 물을 마시는 거래요. 별 뜻은 없는 것 같아요. 겨울엔 따뜻한 물 마시고 여름엔 차가운 물 마시고. 네, 우리나라와 똑같습니다. 저에게 메뉴판인데 아주 귀엽죠? Low carbon 세트 메뉴. 네, 이게 저이산화탄소 메뉴라고 해서 환경오염이 덜 되는 그런 음식이래요. 좋은 거겠죠 뭐. 몸에도 좋겠죠, 이산화탄소가 적다는 건. 아까부터 눈에 들어왔는데 요거 먹도록 하겠습니다. 이 식당의 특별 메뉴, 메리 크리스마스 메뉴.
예, 크랜베리가 일단 들어갔고요. 오렌지 주스도 섞였고요. 라임 주스도 섞였고, 라즈베리 and 그리고 민트, 민트 잎이 들어갔대. 약간 상큼하죠?
카프리썬 맛이에요. 아까 저희가 타고 왔던 열차 기억나시나요?
어, 맞네.
네, 그 열차를 모티브로 한 그릇인데 크리스마스 분위기 내라고. 또 이거 뭐죠? 케이크인가요? 특별한 건 아니지만 햇잎 맛인데 맛있어요. 오늘의 메인 메뉴 펭귄 피자. 아, 귀여워. 이거 제가 시킨 건데요. 둘이 먼저 먹어야지.
그 꼬깔콜.
펭귄 눈알이 올리브네요, 올리브.
감자튀김이 그나마 좀 맛있어요.
자, 이제 저희 밥을 다 먹었고요. 다시 촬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밥을 먹었으니까 힘을 내서 다시 촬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자, 지금 안재혁 씨가 미션을 수행 중인데 타고 싶다 놀이기구.
아, 나 이거 타고 싶다.
헤어 레이저라는 건데 저희가 이거 내일 탈 거거든요. 내일 저희가 이거 타면서 미션을 수행을 해야 되는, 네, 놀이기구입니다. 오, 오, 후름라이드인가? 재밌겠다. 물에 많이 젖나봐요. 우비까지 입고 하네요. 자, 지금 제가 있는 곳이 놀이동산 꼭대기인데 이 케이블카를 타고 밑으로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놀이동산 주변에 다 바다예요. 이야, 좋다. 힐링 되네요, 힐링. 요걸 타고 내려갈 겁니다, 우리는. 저희 지금 안재혁 씨가 타고 내려가고 있는데 저렇게 느긋하게 내려가서 어떻게 미션을 수행할지 모르겠지만
아, 오지 마세요. 저 저로 가요. 아, 딴 거 타요, 딴 거.
안재혁 씨 미션 수행 중인데 내가 방해할 거예요.
왜 이거 타는 거야?
이거 너무 무서워, 밑에.
너무 아름답다. 뷰티풀 홍콩!
이거 만약에 떨어지면 어떡할 거야?
떨어지면 뭐?
어, 이거 지금 한쪽, 한쪽으로 기울은 것 같은데 지금?
그럼 너, 야, 가방을 졌다 놓자 우리.
이거 흔들면 어떻게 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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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괜히 그러지 말자.
흔들자. 야, 무섭다!
Hello!
와! Hello!
Thank you, thank you!
예! 아주 좋은 놀이기구인 것 같습니다. 지나가는 사람마다 다 인사할 수 있네요.
아, 좋아.
안녕!
Hello, nice couple! Very beautiful couple!
아, 너무 무서워요. 이거 고소공포증인 사람 절대 못타. 이거 이거 보세요.
나 이거 진짜 안 떨어지겠지, 이거?
진짜 밑에 봐봐요. 이거 왜 타는 거야? 이게 만약에 진짜 만약에 이게 갑자기 줄, 줄이 끊어지면서 이 밑으로 떨어지면은 그냥 죽는 거겠지?
만약에 말야 우리 뭐 카메라 떨어뜨리면
카메라 떨어뜨리는 게 야 끔찍하다. 그런 소리 하지 마.
아, 나 진짜 무섭다.
차라리 내가 떨어지고 만다. 이십 분 동안 타고 내려오니까 멀미 나요 지금. 두 번은 타고 싶지 않아요. 새소리가 들리시나요? 하지만 이 새들은 가짜입니다. 오, 이상한 과일이 있어. 안 움직이네요. 오후 한 시인데 아침에 왔을 때보다 사람이 엄청나게 많아졌습니다. 이거 너무 귀여워. 오. 여기는 그냥 먹거리 같아요. 간식 같은 거 먹을 수 있는 곳이고, 나중에 여자친구랑 꼭 홍콩 오션파크 와야지. Hello. 말 못하는구나 팬더가. Thank you. 귀여운 팬더. 자, 여기가 판다가 있는 곳인 것 같은데 귀여운 판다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뭐 안에 악어가 있어. 가짜인데도 무섭다. 판다가 자고 있어요 저기서. 엉덩이가 갈색이야. 똥 묻은 것 같아. 더러워. 너구리 팬더다. 너무 귀엽게 생겼어. 판다들은 게으른가 봐요. 다 자고 있어요. 붕어인지 잉어인지 되게 신기한 금붕어들이 많습니다. 야, 뭐야, 너는 왜 이렇게 생겼어? 난 금붕어 종류가 하나만 있는 줄 알았는데.
꼬리 봐.
에이, 꼬리가 무슨 꼬리가 무슨 실크.
레이스 같아. 비단 같아.
되게 우아하게 생겼어 금붕어들이. 이 뒤에는요 또 안적씨가 좋아하는 장소죠. 보이시나요? 날아오라 주작! 주작 월드. 동물들이 진짜 많아요. 특이한 동물도 많고 동물원이 좀 잘 돼 있네요. 뒤에 크리스마스 트리가 있는데 지금 날씨는 여름.
이게 무슨 크리스마스 날씨야. 뒤에 인공눈 내려요, 인공눈. 아니, 눈이 안 오니까 인공눈을 뿌리네요. 날씨가 너무 더워. 분수쇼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분수쇼를 즐겨주십시오. 와우, 와우. 헤헷. 꽃길을 걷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항상 꽃길만 걸을 거예요. 자, 지금 안재욱 씨의 미션이 끝났고 이제 유준호 씨 차례인데 다시 올라가야 돼요. 지금 다들 녹초가 되었어요. 노는 것 같아 보이지만 나름 일하고 있는 현장입니다, 여러분들. 열차 떠난다, 야! 오, 설국열차 타 있는 기분이야. 이상한 아이스방 같은 데 들어왔는데 진짜 추워요, 여기 지금. 여기 아까 그 펭귄 식당 옆에 있는 펭귄 동물원 같은데 여기 안에 보면은 펭귄들이 진짜 많아요. 어, 냄새는 별로네요. 약간 명태 비린내가 나요. 펭귄 짱 많아요. 여기 에어컨 전기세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저희 집보다, 저희 집보다 많이 나올 것 같은데.
여기 뉴진스 안 붙나 여기?
갖고 싶다. 너무 귀여워요. 갖고 싶어. 자, 현재 시간 오후 세 시 이십 분인데 진짜 날씨의 최고 정점을 찍고 있습니다. 여기가 지금 오션파크에서 열대우림 지역인데, 아, 더워. 자, 여기에 유준호 씨가 찾아야 되는 동물이 있는데 이게 어떻게 보면 광고 촬영이기 때문에 제가 쉬고 싶어도 계속 옆에 따라다니면서 봐야 되기 때문에 힘들어 죽을 것 같아요. 아침부터 나와가지고 지금. 와, 카피바라 저기 있는데. 자, 드디어 촬영이 끝났습니다. 지금 시간이 네 시인데 아침 열 시부터 와서 영상 하나 <laughs> 촬영하는데 열 시간이 걸쳐서 촬영을 끝냈고요. 저희는 이제 숙소로 돌아가서 조금 쉬다가 이따가 홍콩에 또 야경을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피곤해. 현재 시간 여섯 시 오십이 분이고요. 숙소에서 조금 쉬다가 홍콩의 야경을 즐기러 소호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모처럼 홍콩까지 왔는데 일만 하다 갈 수 없기 때문에 홍콩 관광객으로서 홍콩을 즐기러 갈 거예요. 자, 여기는 홍콩에 있는 소호 거리고요. 소호 거리에서 지금 사사라는 매장 앞에 있습니다. 여기 사사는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각종 화장품들이 있는 장소고요. 저도 몇 개 샀습니다. 네. 싸다고 들었는데 좀 가격대가 있어요. 자, 요건데 요게 그렇게 좋다고 해요. 근데 너무 비싸.
너무 비싸. 화장품 선물도 사고 이제 저희는 소호 거리를 돌아다닐 건데 이 소호 거리에 세계에서 일 등인 에스컬레이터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 가면 또 길거리 음식들이 있다고 해서. 근데 여기는 홍콩 사람들보다는 외국인들이 더 많습니다. 길을 개척해서 간다. 아, 여긴 어디죠? 에스컬레이터에서 지금 내려오다가 밥집을 찾고 있는데 이렇게 고생 끝에 밥을 먹으면 또 맛있긴 하지만 저는 좀 편하게 밥을 먹고 싶네요. 아, 그나저나 길이 너무 이쁘죠? 여러분들 교훈 하나 드리겠습니다. 안재혁을 따라다니면은 절대 절대 얻는 게 없습니다. 고생만 합니다. 밥집 어디니? 까까까까까까. 드디어 맛집을 찾았어요, 여러분들. 여기가 맛집이래요. 근데 안적씨 말이라서 또 못 믿겠는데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더 이상 지쳤기 때문에 밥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이 딤섬 아닙니까? 딤섬. 제가 어제부터 먹고 싶었던 딤섬이 여기 파는 것 같습니다. 음, 음식이 바로 나오네요. 자, 이게 바로 눈앞에 보이는 게 비프 누들면이고요. 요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역시 굶다 먹으면 맛있네요. 뭘 먹어도. 음, 고기가 좀 맛이 특이하네. 완자. 음, 완자 안에 새우가 들어있네. 홍콩 문화는요, 먹었다 싶으면은 그냥 그릇을 가져가요. 난 국물을 더 먹고 싶었는데 그릇을 가져가 버렸어요. 아, 여전히 짭니다. 홍콩 음식은 짭니다. 자, 지금 밥을 다 먹었고 이 홍콩 소호거리에는 또 에그타르트가 유명한데 에그타르트를 저희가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 지금 시간이 또 아홉 시가 다 돼가지고. 찾았다! 쿠키집 찾았다! 에그타르트 찾았어요. 에그타르트집. 가게가 문을 닫았습니다. 저 가게가 에그타르트 집인데 이게 다 안지혁 때문이요. 그 에스컬레이터만 안 올라갔어도 이런 일은 없었잖아요. 안 그래요?
맞습니다.
정말 화가 나네요. 에그타르트. 어쩔 수 없이 이번에는 쿠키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쿠키집. 쿠키집은 열려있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아. 이것까지 안 열려있으면 나의 홍콩 여행기는 최악이야. <laughs> 제 옆에 있는 이 늠름한 형님 덕분에 이렇게 홍콩에서 네.
걷기만 하네요.
<laughs> 어디서나 당당하게 걷기라는 걸 실천 중이죠. 야, 여기서 사진 한 방 박아야겠습니다. 거리가 정말 이쁩니다. 홍콩 느낌. 에? 쿠키집도 닫았어요. 네, 홍콩 여행 이 일차 최악이네요. 마지막 코스로 이제 야경을 보러 가려고 했는데 준호 형이 아파서 저는 준호 형이랑 같이 숙소로 들어가고 편집자 야곱님께서 멋진 야경을 찍어 오실 거니까 예쁜 야경 보시면서 홍콩 일 차 오늘은 여기까지.